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세븐나이츠 투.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요, 여기 오른쪽 상단 보시면은 만 천구백육십 루비, 약 만 이천 루비를 꾸역꾸역 모아왔습니다. 자, 무과금면서 어떻게 모으셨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자, 결투장 보시면요, 자, 일반전에서 제가 그랜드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보상정보 보면요, 챔피언, 레전드 다음이 그랜드기 때문에 자, 이렇게 거의 오천 점 이상이면은 그랜드 벨트까지 받을 정도로 이렇게 올라왔어요. 자, 그러면은 보상을 중간중간 천오백 개, 이천 개씩 받을 수 있기 때문에요, 그걸 모은 것도 있고 스테이지를 꾸준하게 밀어가지고 모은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렇게 꾸역꾸역 모은 걸로 바로 소환상점에서 영웅 소환을 해볼까 합니다. 자, 열 번 뽑을 때 천백 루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영웅 백 회를 뽑으려고 이렇게 모아왔으니까요, 한번 즐게임 할 수 있도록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 솔직히 전설은 최소한 하나는 나오겠죠. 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과연 첫 번째 도전! 나와라 전설! 조용하죠? 오! 뭐야? 한 방에? 오! 미쳤다! 뭐야? 한 방에 나왔어, 여러분들! 와! 대박, 대박, 대박! 자, 우선 하나 뽑았고 다시 한번 가봅시다. 자, 이번에도 전설 게이득 나오나요? 가봅시다. 고! 아, 두 번째 소환했고요. 세 번째도 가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도 스킵으로 가봅시다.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은 많이 남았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전설아 제발 나와줘라. 하나만 더 나와줘라. 하나만. 고! 아씨, 안 나오네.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소환하면은 바로 구슬에서 나타난다고 하거든요. 빨갛게 빛난다고 하는데 안 빛나죠. 이러면 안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자, 꽝. 자, 한 번 더. 그래서 빨갛게 빛나라. 빛나야 되는데 빛나죠? 이거 나온 거거든? 근데 빨간색이 아닌데. 아, 희귀. 자, 다섯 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절반 날려 먹었고요. 자, 가보자! 빛나라, 빛나라, 빛나라! 안 빛나죠? 안 빛나죠? 아, 이것도 희귀네. 자, 희귀. 한번 나갔다가 다시 한번 영웅 소환 네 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고! 빨갛게, 빨갛게, 하나만 빛나라. 아, 이번에도 희귀. 자, 다시 한번 세 번 남았고요. 아, 하나만 더 나왔으면 진짜 좋겠는데 진짜 꾸역꾸역 모은 게 너무 아까운데. 하, 진짜 안 나온다. 자, 다시 한번 두 번 남았고요.
야, 빛나질 않네, 여러분들. 야, 구슬이 고장났나? 어? 진짜 첫 끝발이 개끝발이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laughs> 루비가 부족해요. 자, 이거 보면요, 마일리지 보상으로 받은 게 있으니까요, 요거까지 해서 한번 더 뽑아보도록 하죠. 지금 마일리지가 S급까지 올라왔는데, 자, 현재 S등급까지 왔기 때문에 팔천 점까지 더 모으면은 요걸 또 주네. 오, 자, 뽑아보죠, 여러분들. 스킵 한 번 더, 스킵 한 번 더, 스킵 한 번 더, 스킵. 야, 더럽게 안 나온다, 여러분들. 와, 너무한데? 와, 실화야? 야, 백사십 루비만 더 있으면 한 번 더 뽑는데 아깝다. 자, 우선은 요 구백육십 루비는요, 여러분들 나중에 필요할 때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고요. 우선 영웅 뽑아놨으니까 자, 스킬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패시브가 불사야. 자신의 생명력 십 퍼센트 이하일 때 공격 속도 증가, 공격력 증가하고요. 육 초 동안 생명력 십 퍼센트 이하로 내려가지 않고 공격력, 공격 되게 좋은데? 자, 우선 스킬 강화해보죠. 자, 짜자자자잔, 짜잔. 우선 사례까지. 그 전에 제가 이때를 위해서 제가 레벨업 할 수 있게 많이 모아놓은 게 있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일괄 등록을 해서 바로 삼십 레벨 달성해 버리기 확인. 바로 삼십 레벨로 달성해 버렸어요. 스킬 강화 가가지고 요것도 스킬 강화, 스킬 강화 칠 렙까지 가버리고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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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칠 렙까지. 게임상 제어도 많이 모아놨으니까 바로바로 투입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장비가 마땅치가 않아요. 자, 요 정도 해놓고, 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는 장비를 착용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는 바로 투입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자, 만천 정도 되는 걸로요, 영웅을 소환을 해봤는데요. 자, 현재 제 팀 편성 같은 경우는요, 요런 식으로 전설 등급 두 명과 루디를 사용하고 있는데, 자, 이안 같은 경우가 지금 레벨업이 꽤나 잘 돼 있거든요. 자, 이안 대신에, 자, 지원형 중에 누굴 쓸까요? 자, 현재 이게 두 명이 가장 유력한데 어떤 게 좋나요, 여러분들? 앙리를 쓸 것인지 샤이를 쓸 것인지 요게 문제인데, 자, 우선은 요 두 부분은 제가 조금 더 생각을 하고 지원형을 선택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야, 힐러 쪽 계통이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지만 곧 있으면 출석 체크하면은 전설 하나 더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무과금 분들도 전설 세 개 정도는 가져갈 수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고 진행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자, 소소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칠 일 출석 이벤트로 아일린 받게 되면요, 여러분들 그 부분에 대해서 팀 편성이라든지 스테이지 진행하는 모습, 무과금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요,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염.